남들은 잘 모르는 형광등 불빛에 아주 미세한 떨림 있잖아요. 그것도 나는 예민하게 느끼고, 남들은 못 듣는 에어컨 소리도 되게 더 크게 들리고, 옷에 사각사각거리는 옷감 소리, 그것까지 듣는 분들인 거예요. 에이치에스피는 관리하는 거라는 거를 명심을 하세요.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얘 키 크다, 얘 키 작다 하는 것처럼 타고난 특성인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마음정비소 정신과 의사 한창수입니다. 오늘은 어떤 거를 이야기해 볼까요?
교수님, 살다 보면 같은 말에도 유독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왜 그런 걸까요?
요새 유행하는 말 중에 에이치에스피라는 게 있죠. Hyper Sensitivity Person이라는 말이 있는데, 의사들이 쓰는 진단명은 아니고 굉장히 예민한 그룹들을 칭하는 심리학자 한 분이 명명한 그룹이에요. 이분들의 특징이 몇 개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분들한테는 온 세상이 포케이 화질이에요. 예민한데 그 예민한 게 병은 아니고 그냥 타고난 거 자체가 느끼는 감정의 감도 자체가 굉장히 높은 거죠. 작은 소리도 굉장히 잘 듣고요. 영상 처리도 굉장히 고화질로 처리하는 사람들이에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감각 정보를 굉장히 깊은 처리를 한다고 해요. 엠알아이 연구를 보면 같은 자극을 받아도 머리 안에서 섬엽이라는 부위가 있거든요. 조금 안 좋은 감정 느낄 때 반응하는 뇌 부위인데, 그 부위하고 붙어있는 측두부 두정엽 그 접합부가 더 활성화된다고 얘기를 해요. 여기가 사실은 감각하고 감정 이걸 통합하는 부위인데, 예민한 사람들은 이게 아주 활성화가 많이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작은 볼륨으로 들어도 예민한 사람들의 귀에는 볼륨이 한 십으로 들린다는 얘기예요. 남들은 잘 모르는 형광등 불빛에 아주 미세한 떨림 있잖아요. 그것도 나는 예민하게 느끼고, 남들은 못 듣는 에어컨 소리도 되게 더 크게 들리고, 옷에 사각사각거리는 옷감 소리, 그것까지 듣는 분들인 거예요. 마치 스파이더맨이 거미한테 물려서 조금씩 변해가는 것처럼 상대방 표정의 미묘한 변화도 알아챌 수가 있죠. 쟤 기분 나쁜 것 같아. 무슨 일이 있나? 모든 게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예민한 게 아니라 더 많이 느끼는 거예요. 신경 시스템 자체가 더 깊게 처리하는 고성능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이분들은요, 진화적으로 예민함이 선택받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재밌는 건 이게 인간만 그런 게 아니래요. 인류가 백 명이 있으면 한 이십 명 정도가 예민한 그룹이랬거든요. HSP 그룹이라고 합니다. 다섯 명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침팬지도 그렇고 강아지도 그렇고 심지어 초파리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더 그룹이랍니다. 진화론적으로 보면 이게 더 생존에 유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 사냥꾼 시대를 한번 보세요. 팔십 퍼센트는 쫓아다니면서 곰사냥하고 사슴사냥하고 뛰어다니겠죠. 적극적이고 탐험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덤벼야 돼요. 근데 이십 퍼센트는 굉장히 예민하게 신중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어디 위험한 데는 없는지, 어디 좀 달라진 데는 없는지, 쉽게 말하면 코끼리 발자국은 없는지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뭐를 해요? 감시병 노릇을 하는 거예요. 왜 그 영화 라따뚜이에 보면 주인공 쥐가 천부적인 미각을 타고났는데 그걸 활용해서 그 아버지가 뭘 시켜요? 쓰레기통에 있는 음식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그거 감별시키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에이치에스피인 거고, 그런 인간들이 있어야 집단이 더 오래 살아남았을 거다라고 한다는 겁니다. 결국은 에이치에스피는 예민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 인간 존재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선택받은 존재들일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세 번째 특징인 건데, 인공지능 제미나이 보시면 사고 모드 라는 게 있죠. 물어보면 시-, 대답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모드가 있어요. 그것처럼 더 깊이 생각하고 그러고 나서 답변하는 모드인 거죠. 에이치에스피들은 정보를 그냥 겉으로만 판단하지 않아요. 조금 더 깊게 파고들어서 옛날 정보들하고 연결하고 분석하는 거죠. 친구는 어, 나 괜찮아, 오늘 별일 없었어 라고 얘기하지만 표정이 좀 어둡네, 목소리 톤이 좀 옛날하고 달라, 그러고 보니까 머리도 조금 덜 빗은 것 같아, 눈빛도 좀 불안해. 이런 분들은 좀 공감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인 거죠. 근데 반면에 이걸 계속 느낄래니까 하루 종일 피곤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백화점 가잖아요. 금방 지쳐요. 시끄러운 소리, 다양한 냄새, 사람들 웅성웅성대는 말소리, 이걸 다 동시에 처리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힘들 수가 있다는 거죠. 에너지 소비가 좀 커요.
흔히들 에이치에스피와 에이디에이치디가 구분하기 어렵다고 하던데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전혀 다른 거죠. 일단 첫 번째 차이가 자극 추구냐 자극 과부하냐의 차이인 거예요. 에이디에이치디는 자극을 찾아요. 자극을 추구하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굉장히 답답해하고요. 항상 뭔가 새로운 거를 추구합니다. 도파민 시스템이 자극을 웬만한 자극으로는 자극을 못 받아서 점점 더 강한 자극을 필요로 하고 그걸 쫓아다녀요. 반면에 에이치에스피는요, 자극을 피해요. 안 그래도 자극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이미 들어오는 자극이 너무 많아서 좀 조용한 데를 찾아요. 신경학적으로 보면 감각 필터링 기능의 차이가 있는 거죠. 흔히들 감각 gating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불필요한 자극을 걸러내는 건데 에이디에이치디는 너무 약해서 모든 자극에 다 반응을 해요. 걸르질 않는 거지 그냥. 근데 에이치에스피들은요, 그걸 다 일단 받아들여. 근데 그걸 다 분석을 해요. 에이디에이치디는 일단은 다 받은 다음에 미처 처리를 못해. 미처 처리를 못하고 그냥 흘려가고 대신에 마음은 좀 불편해져. 그런 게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면 에이치에스피들은 그걸 자꾸 모든 걸 마음에 담아두고 분석을 하려 그러죠. 쉽게 말하면 에이디에이치디는 뭐 재밌는 거 없나? 이건 해야 된다는데 그거 하다가도 나비 한 마리라도 날아가는 재밌는 일이 생기면 그걸 쫓아가는 게 에이디에이치디예요. 근데 에이치에스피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이 시작이 됐으면 주변에 나비가 날아가건 사람이 시끄러운 일을 하건 심지어는 비티에스가 지나간다고 해도 좀 조용히 해줄래? 하는 게 에이치에스피인 거죠. 방향이 완전히 달라요. 니체가 말한 인간 스타일로 얘기를 한다면 에이디에이치디는 디오니소스에 더 가까워요. 굉장히 활동적이고 충동적인 사람들이고, 에이치에스피는 아폴론에 더 가깝죠. 사색적이고 굉장히 절제적이고 스스로를 가리는 그런 스타일이 에이치에스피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구별할 수 있는 법은 에이치에스피는 과잉 집중이 특징이에요. 집중을 너무 많이 해. 근데 에이디에이치디는 집중을 잘 못하는 게 문제죠. 에이치에스피는 또 특징이 처리 방법 자체가 굉장히 딥해요. 깊은 처리가 특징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반면에 집중을 못하는 게 문제라고 하잖아요. 하고 싶어요. 근데 산만해지는 게 문제지. 집중을 하는데 그게 오래 가지 못하는 게 에이디에이치디의 특징이에요. 근데 에이치에스피는 집중은 잘 돼요. 근데 오히려 너무 과도하게 집중이 돼서 문제죠. 그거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빠져나오는 걸 잘 못하고, 집중하는 게 만약에 걱정거리나 불안한 생각이라면 그 불안함과 걱정거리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게 문제인 겁니다. 이게 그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반추의 개념이에요. 반추라는 건 했던 생각 또 하고 또 하고 그 생각에서 못 나오는 건데, 에이치에스피들은 불안이 너무 심해지면서 이게 너무 과도해지는 거죠. 철학적으로 얘기하면 그 하이데거 염려 개념이 있는데, 에이치에스피들은 세상을 너무 걱정을 많이 해요. 언제 핵폭탄이 터질지 모르고, 언제 감염병이 터질지 모르고, 공항에 가서도 감기 걸릴까봐, 인플루엔자 걸릴까봐 걱정하고, 비행기가 흔들리면 떨어질까봐 걱정하고, 모든 가능성을 다 고려하고 그 모든 가능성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고 싶어, 싶어 하죠. 이게 어쩔 땐 도움이 되지만 과하면 불안증, 우울증이 되죠. 왜 시에도 나오잖아요. 다정도 병인양하여 뭐 시름 깊어 하노라. 아, 그거 옛날 가사구나. 걱정과 절제, 미래에 대한 걱정, 이게 너무 과하면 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요, 감정의 깊이와 감정의 변동성이 달라요. 에이치에스피는 감정을 깊게 느껴요. 그리고 오래 느낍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그래서 둔, 원, 투 보면 그거 하나 보고서 한 달은 그 생각해요. 최소한 삼 일은 그 영화 생각을 하죠. 친구가 지나가는 말로 툭 던진 얘기를 집에 가면서 두고두고 생각하지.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정서적인 공명이 되게 강해요. 재밌는 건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진단받은 사람 중에도 의외로 hypersensitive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충동적이면서도 걱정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근데 에이디에이치디는 전반적으로 감정 조절이 어려워요. 정서가 충동적이니까 화가 막 올라갔다가 갑자기 금방 잊어버리고 기분이 롤러코스터처럼 좋았다 나빴다 하는 경우들이 더 흔해요. 완전히 분리된 건 아니죠. 더 흔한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에이치에스피들은 도파민 시스템보다는 세로토닌 시스템 시스템에 더 예민해요. 감정이 굉장히 깊어지는 거죠. 근데 반면에 에이디에이치디들은 도파민하고 노르에피네프린 시스템이 좀 불안정해요. 그래서 자극도 잘 못 받고 훨씬 강한 자극을 받고 산만해지기 쉬운 게 특징인 거죠.
그렇다면 자기가 에이치에스피인지 확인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은 없을까요?
극도로 예민한 사람이라는 개념을 주창한 분 중에 엘레인 아론 박사가 있는데, 아론 박사의 홈페이지에 가면 척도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보니까는 한글로 번역해 놓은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떤 한 신문회사에서 기사문으로 그걸 번역해내서 올려놓은 사이트도 있어요. 이거 필요하면은 게시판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이 척도는요, 외부 자극에 대해서 감각이 얼마나 예민한지, 얼마나 깊은 처리를 하는지, 정서적 반응 또는 공감 능력 이게 얼마나 과한지, 미묘한 자극을 알아차리는 능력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여기서 물어보는 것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첫 번째 항목이 감각 자극에 쉽게 압도되는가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백화점이나 마트 가면 금방 지치나요? 불빛이나 에어컨 소리에 자꾸 예민해지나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얘기하면 머리가 아픈가요? 하다못해 유튜브를 보더라도 너무 시끄러운 유튜브는 못 보나요? 이런 분들은 에이치에스피일 가능성이 꽤 있어요. 감각 과부하 상태인 거죠. 보통 사람들은 야, 그게 뭐가 신경 쓰이냐? 근데 에이치에스피는 그 감각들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감각을 걸러주는 필터가 있는데 이걸 이제 망상활성계라고 부르는데, 여기가 예민해서 다 걸러내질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하루가 지나면 완전히 방전된 느낌이에요. 에너지를 다 써버리는 거죠. 이건 내향성과는 조금 달라요. 내향성과는 좀 다르고, 이분들은 에이치에스피는 감각적인 피로, 이게 넘버원이다라는 거고, 두 번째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게 시끄럽거나 혼란한 환경에서 빨리 지치는지, 그리고 이런 분들이 카페인에 굉장히 민감해요. 커피 한 잔 먹으면 훨씬 더 예민해지고 훨씬 더 불안해집니다. 커피 안 먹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번째, 이분들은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 타인의 기분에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옆 친구가 우울하면 나도 우울해지는 거예요. 내가 뭐 잘못했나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공감을 할 때 자극받는 뉴런을 겨-, 거울 뉴런이라고 부르는데, 에이치에스피는 이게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을 하니까 상대방의 감정을 내 감정처럼 느끼는 거예요. 저도 좀 감정적으로 조금 예민한 스타일이긴 한데, 그래서 그 감정이 공명처럼 울려질 때가 가끔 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강한 분들은 사람들 많은 곳에 가서 그런 감정을 동시에 흡수하고 지치는 경우들이 있죠. 다섯 번째, 이런 분들은 짧은 시간에 여러 일을 못해요. 신경이 곤두서기 때문에. 여섯 번째, 이런 분들은 상대방이 나를 좀 보고 있거나 관찰하면 못합니다. 예민해져요. 혼자만의 시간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혼자 좀 조용히 있고 싶고요. 뭐 그 밖에 예술이나 음악에 쉽게 감동하는지, 그리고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내면 세계가 좀 너무 풍부하고 복잡한지, 이런 질문들, 이건 사실 예술가적인 측면인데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상에 있는 HSP 질문지들을 찾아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에이치에스피라는 체질을 고치는 방법은 무엇이 될까요?
예민하다는 게 꼭 단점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섬세하고 감정적인 풍부함 같은 장점으로 볼 수 있는 것들도 있죠. 예능을 하시거나 영화 같은 거 찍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예민하고 섬세한 것 자체가 굉장한 능력이잖아요. 상담이나 정신과 의사 일을 하는 사람들도 사실은 예민해야 상대방의 감정을 느낄 수 있거든요. 미세한 표정 변화나 행동의 변화, 말소리의 변화도 느낄 수 있으면 좋죠. 인공지능이 아직은 못하니까 고친다기보다 조금 조절한다고 한다면 첫 번째가 일단은 명심해야 될 게 에이치에스피는 관리하는 거라는 거를 명심을 하세요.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얘 키 크다, 얘 키 작다 하는 것처럼 타고난 특성인 경우가 많습니다. 신경 다양성이라고 뇌가 참 다양하게 작동을 하는데 다양하게 나름 가치가 있는 거죠. 물론 우리 세상은 팔십 퍼센트의 인간에 맞춰져 있어요. 덜 예민한 그룹들에 맞춰져 있어요. 사무실이나 밝은 조명, 우리나라 특히 빠른 속도잖아요. 이런 거에 굉장히 빨 맞춰져 있는데 예민한 사람들이 해야 될 거는 약을 먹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적응하는 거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예민하다는 걸 일단 인정하고 그에 맞춰서 환경을 조정하는 겁니다. 너무 빠른 일을 직업으로 선택하기보다는 조금 천천히, 그리고 섬세함이 주무기가 될 수 있는 직업 환경을 찾는 것도 좋아요. 두 번째는 심리적인 방음벽 쌓기입니다. 선택적으로 좀 둔감해지는 거예요. 에브리싱에 신경을 쓰지 않는 연습을 좀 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마음 챙김 기법이 좀 도움이 돼요. 마음을 천천히 고르면서 그러는 거죠. 아, 이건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야. 이 소리는 무시해도 돼. 이 감정은 내 게 아니고 상대방 거야. 자동적으로 필터링이 안 되니까 의식적으로 필터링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왜 불교 수행을 하는 분들이 사념처 수행을 한다 그러거든요. 내 몸의 감각, 감정, 생각 이거를 관찰을 하고 그걸 들여다보면서 이거는 내 것이고 저거는 남의 것이구나 하면서 이렇게 넘긴대요. 그걸 구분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 팔 주 동안 마음 챙김 연습을 하면 예민한 편도체는 조금 줄어들고 전두엽이 두꺼워진다라는 뇌 영상 연구도 있거든요. 자극에 대한 반응성 자체가 조금 줄어드는 거니까 내 마음이 좀 더 튼튼해진다. 훨씬 여유로워지는 마음 근육이 생긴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에이치에스피를 관리하는 방법은요, 나의 섬세함을 강점으로 바꾸는 거예요. 너무 둔해지려 애쓰지 마세요. 대신에 그 섬세함을 좀 좋은 쪽으로 쓰는 거죠. 그런 방법을 찾아보세요. 에이치피에스의 강점이 뭘까요? 깊은 공감, 섬세한 관찰, 창의적인 사고, 높은 양심. 이런 분들은 양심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예술 또는 상담 또는 종교인, 글쓰기, 기획, 감시자 이런 역할을 하면 아주 뛰어난 일을 할 수 남들이 못 보는 걸 볼 수도 있어요. 흔히 그런 얘기 합니다. 반고호라든지 카프카라든지 프루스카 같은 문학가, 이런 분들이 아마도 에이치에스피였을 거다라고 얘기해요. 이런 분들은 특징이 굉장히 예민한 분들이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어쩌면 그들의 그런 예민함이 위대한 문학 작품을 만들어낸 거니까, 혹시 듣는 분들 중에 예민한 에이치에스피가 있다면 예민한 건 약점이 아니고요, 강점일 수 있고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관리만 잘하면 오히려 이 세상에 훨씬 도움되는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